시작.
이랜드가 정말 좋아요. 너무너무 기대되고 아빠랑 엄마랑 저랑 그 다음에 같이 가니까 정말 좋아요.
승빈이.
난 이랜드가 엄청 좋아요. 이랜드는 이것도 탈 수 있고 아빠랑 엄마랑 어, 엄청 엄청 재밌게 탈 수 있고 엄청 빨리 가고 이렇게 해서 엄청 좋아요.
이게 오, 저기로 올라간다.
무서워!
오,
무서워! 아, 무서워!
오,
저, 정승이 위에 봐봐. 무서워.
조심해, 앉아.
아, 무서워서 못 참겠어.
야,
여기, 우와, 무서워.
그래.
무서워, 무서워. 우와, 저기 위에까지 간다.
야수, 저기 봐봐, 밑에. 나는 이제 그만. 아, 우와.
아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그만. 아, 그만, 그만. 무서워.
그만, 그만. <laughs> 어, 저기 봐, 아파트가 다 보여.
그만. 그만, 그만.
우리 아파트는 어디 있어?
좀 멀리 있지. 아, 난 다 보여.
우와.
우와, 무서워. 저기 위에까지 간다, 이제.